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의 콜링입니다. 데라가 죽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이죠? 네, 135살이에요. 왜냐하면 데라가 70세에 아브라함을 낳습니다. 11장 26절. 데라가 145세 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죠. 12장 4절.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입니다. 이후 60년 지나서 데라는 205세 때 죽습니다. 11장 32절. 그러니까 아버지 데라가 죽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135세죠. 근데 본문에서는 데라가 살아있을 때 아브라함이 떠나죠. 그렇죠? 아브라함이 75세 때 떠나고 데라가 135세입니다. 그러니까 데라는 아브라함 없이 60년을 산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콜링에 대해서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이 순교 직전에 설교한 내용, 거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고향과 친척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고 하고, 그 4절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 데라가 죽음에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이 가나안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합을 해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콜링이 있었고, 그래서 가족이 하란에 도착하죠. 거기서 아버지가 죽고 또 콜링이 있어서 이때 떠나는 거죠. 오늘 본문 창세기 12장하고 좀 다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냐 하면 학자들은 이 스데반이 다른 사본을 참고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콜링의 이제 결론은 우리 히브리서가 참 잘 내리고 있어요. 11장 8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콜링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도 콜링하는 하나님을 믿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콜링의 요구사항이 고향과, 그러니까 본토죠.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이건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면 사실 뭐 여러 가지 뭐 기득권도 있고 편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또 아버지를 떠나는 것도 아버지가 생존일 경우에는 유산을 포기해야만 됩니다. 또 늙은 아버지를 떠난다는 것은 또 어려운 것이죠. 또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신 후에도 마찬가지로 유산을 포기하는 거예요. 정착할 때만 유산을 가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결정을 이 아브라함이 한 것이다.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절 이하는 가나안에 갔는데 심한 기근이 생겼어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죠. 여기에서 아브라함의 잘못이 뭡니까? 내 마음대로 한 거죠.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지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올 때는 지시를 받아서 왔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 자기 생각으로 결정한 거죠. 이해 안 되는 것이 사라가 아리따운 여인이어서 아내라고 하면 죽일 것이니까 누이라고 속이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이때 사라의 나이가 최소 65세 이상인데 그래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게 무슨 아름다움을 말하는 건가? 외모를 말하는 건가? 근데 이제 학자들도 이제 그런 것보다는 어떤 뭐 지적인 아름다움, 우아한 아름다움, 뭐 이런 걸 이야기하면서 딱히 설명은 이제 어렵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신비로 남겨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결국 예상대로 바로가 궁으로 이끕니다. 이제 어찌할 것인가? 여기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 있죠. 바로에게 큰 재앙을 내려서 바로가 이제 다 사실을 알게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합하죠. 핵심 뭐냐면 구속사의 계보를 보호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어가야 되는데 바로의 부인이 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구속사의 계보를 잇기 위해서 보호하고자 하나님께서 긴급하게 개입하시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